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멤버분들 최대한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네, 개인 촬영과 마찬가지로 정면에 계신 기자님부터 네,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먼저 손인사 부탁드릴게요. 정규 이 집으로 돌아온 이펙스입니다. 좋습니다. 이펙스 공식 포즈 부탁드릴게요. 네, 타이틀곡 유니버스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준비했는데 먼저 첫 번째 포즈고요. 네, 두 번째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밝은 포즈. 네, 개인적으로 뭐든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반전 있는 밝은 포즈. 네, 감사합니다. 우리 왼쪽 기자님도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우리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두 번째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이펙스 공식 포즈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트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도 빠르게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두 번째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리고요. 좋습니다. 이펙스 포즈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잠시 인터뷰 가져볼게요. 네, 우리 멤버분들 네, 대형에 맞게 서.